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갈 515. 어느 햇볕 따뜻한 날 깊은 바닷속에 살던 홍합이 너무 답답하다 하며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햇살은 따뜻하고 파도는 노래하고 갈매기는 날아다니니 홍합은 입을 딱 벌리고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죠. 그때 배가 고픈 도요새가 고기 덩어리처럼 보이는 홍합을 보고 이건 횡재다 하며 한입 콱 물었습니다. 깜짝 놀란 홍합이 입을 닫으며 도요새의 부리를 꽉 물었죠. 서로 내가 먼저 놔라 하며 싸우다 결국 둘 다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어부가 두 마리를 집어 바구니에 넣고 집에 가서 구워 먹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어부지리 서로 싸우다 제3자만 이익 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경고합니다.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홍합과 도요새가 조금만 양보했다면 둘 다 살아났을 것입니다. 우리도 고집, 자존심, 미움 때문에 관계를 잃고 사랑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 모두를 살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홍합과 도요새처럼 싸우지 말고 예수님처럼 양보하고 희생하고 사랑합시다. 그때 진짜 승리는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이기는 것입니다.